안녕하세요, 딩가입니다. 오늘은 발그레한 볼터치를 연상시키는 치크네일을 해보았어요. 재미있게 보시고 간단하니까 예쁘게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오늘도 베이스를 바르고 큐어링한 상태에서 시작을 할 건데요. 제가 지금 바르고 있는 색상은 펄이 들어간 연한 연보라색이에요. 꼭 이 색이 아니더라도 우윳빛같이 손톱이 비치는 연한 색상을 한번 발라서 큐어링 해줍니다. 그리고 이런 형광 핑크색을 작게 자른 스펀지에 묻혀서 화면과 같이 볼터치를 하듯이 손톱의 가운데 부분이 진하게 두드려줍니다. 처음에는 한 듯 만 듯 은은하게 발색을 해주시고요. 큐어링 후에 점점 색감을 더해줍니다. 색이 묻은 스펀지로 손톱의 가운데 부분을 찍어주시고요. 색이 묻지 않은 스펀지로 주변의 경계를 풀어주듯이 두드려주세요. 큐어링을 하면서 앞의 과정을 반복해주시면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이 되면서 볼터치를 한 것처럼 표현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처음에 베이스로 발랐던 색상을 얇게 한번 덧발라줍니다. 나머지 손톱도 같은 방법으로 해주시고 탑젤을 발라서 큐어링 해줍니다. 그리고 이런 반진주와 구슬스톤을 포인트로 붙여줄 건데요. 클리어 젤을 발라주시고요. 예쁘게 자리를 잡아서 붙여줍니다. 큐어링 후 한 번 더 클리어 젤을 발라주시면 이렇게 치크네일 완성이에요.